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겟세마네에서 깨어 기도하시는 예수님과 잠이 든 제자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기도하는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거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가셨다. 예수님은 몹시 괴로워하시며 그들에게 지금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어라 하셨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조금 더 나아가 땅에 엎드려서 할 수만 있으면 그 고난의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빌며 이렇게 기도하셨다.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무슨 일이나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은 세 제자에게 돌아와 그들이 잠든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시몬아, 자고 있느냐? 내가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정신 차려 기도하여라. 마음은 간절하지만 몸이 약하구나. 예수님이 다시 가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돌아와 보니 제자들이 몹시 피곤하여 또 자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 몸둘 바를 몰랐다. 예수님은 세 번째 제자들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그만하면 됐다. 이제 내가 죄인들의 손에 넘어갈 때가 왔다. 일어나거라. 가자. 나를 팔아넘길 사람이 가까이 왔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는 이에게 뜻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괴로운 심정으로 기도를 하시지만 제자들은 잠이 듭니다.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시지만 다시 잠든 제자들을 깨우시며 때가 왔음을 알려주십니다. 나도 제자들처럼 육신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처럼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기도로 구하고 주어진 사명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 기도함으로 뒤따르는 두려움과 고난의 시험을 이겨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을 다하기 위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